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괴물디트로 들어왔습니다. 템레벨 좀 보겠습니다. 1031레벨.
와우.
와, 아 궁금하다. 얼마 뜰까? 허수 1300? 허수 1400? 1500! 1500. 야, 상열 이거 도트 걸리는 것도 졸라 아프게 들어가겠는데? 허수 뒤지겠어. 이게 이제 여기서 전설셋에서 20% 들어가면, 와. 아, 장갑도 수합하셨구나. 1세트밖에 없는 거야? 어. 지금 이거 기습이잖아. 그러네. 근데 백 어택 기준으로 데미지 더 잘 나게 하는 건 1 3보다 기습이 맞긴 해. 백 어택 기준이면. 어. 아, 다른 게임인데? 아카테스 가보겠습니다, 형님들. 버서커 있다. 아니, 친구미 형님을 여기서 만나네. 와. <laughs> 와, 버서커 무기 뭐야? 실화야? 시너지 보소, 이거. 음식은 볼로레즈가 낫겠죠? 가, 백 어택. 6310!
아드 몸 각성약 강정약 뭐. 야, 나 아드 안 먹고 나 지금 각성약 먹었어 실수로. 근데 6천이야? 아드 안 먹었어요 지금. 아드 2번인 줄 알고 잘못 먹었어요. 당황했어. 와! 다시. 와. 다시, 다시.
피.
한 번.
두 번.
이거 왜 이렇게 부담감이 있어 갑자기.
세 번.
세 번, 네 번.
네 번. 공조? 어, 죽었는데?
야, 잠깐.
어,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봐, 살아봐, 살아봐.
됐다, 됐다, 됐다. 지금.
줘.
오른쪽에 있어요?
1억, 1억 9, 1억 90만이야. 뭐야, 뭐야! <laughs> 홀리 쉣! 또, 아, 각성기 까먹었어. 흥분해가지고. 와! 미치.
천상? 낙인?
아, 잠깐 미쳤다. 이거 끝날 때 이제 먹으면 되는 거.
이거 바닥에 깔아드릴게요. 아이고. 천상 1초.
와, 미쳤다.
지금 드릴게요.
장난 아니다, 진짜. 이거 말이 안.
천상? 낙인.
맞들 꽂아, 그냥 맞들 꽂아. 뒤져! 1억인데! 샷.
1억 900만?
90만인지 900만인지 정신없어서 못 봤어요.
1억 900만이요.
900만이었나요?
예.
와.
방금. 안녕. 형님 감사합니다. 아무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유튜브 형님.
예.
잘생긴 사과 님 별풍선 9개 고맙지릉.
나래! 게임 존나 재미없. 죽어! 왜 나는 데미지가 안 나오는 거야? 8,800만! 8,800만! 나이다! 8,800.
리카르토님 별풍선 1개 고맙 찌릉. 찌릉이 형 템 2개 정도 뺀 거 같은데 확인해봐.
아닌데? 아, 전혀 아닌데? 나래! 9,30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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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300만 나이다!